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과예요. 제가 오늘은 저희 아이를 소개하려고 나왔는데 아이가 없, 글쎄 없어져 버렸지 뭐, 없어져 버렸지 뭐예요. 일단은 아이를 찾아볼게요. 스, 두리번 두리번 저리도 없고 이리도 없고 아이가 대체 어딨지? 어? 어? 너는 누구니? 안녕, 나는, 나는 어떤 오너의 인형인데, 오너가 갑자기 어디 간다고 하고, 아, 안 돌아와. 우리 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가봐도 비슷, 가봐도 똑같고, 옷도 똑같고. 근데 제가요, 제가 이게 옷이 잘못 와가지고, 옷이 이게 화이트로 시켰는데 핑크로 왔더군요. 그래가지고 뭐 괜찮아, 뭐 괜찮죠. 뭐 인형만, 우리 아이만 예쁘면 되니까. 뭐 우리 아이니? 음, 일단 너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강나린이야. 어, 강나린? 우리 애 이름인데? 어. 그럼 넌 우리 아이구나. 일로 와. 일로 와, 아가야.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 이동 완료! 자, 그러면 여기가 너의 방이란다. 이건, 이거는 너 장난감이야. 잘 갖고 놀아. 이거는 너의 침대인데, 너의 침대는 딱 두 개야. 가, 자고 싶은, 너가 자고 싶은 곳에서 잘 수 있어. 알았어, 언니. 끄덕, 끄덕.